준비를 해도 쉽지 않은 게 집짓기. 건축주의 집짓기 여정은 제법 빨리 시작됐다. 가능성을 소거해서 남은 것이 협소주택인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협소주택을 짓겠다는 목표를 세웠다. 어려서부터 주택 생활을 해왔고 원룸에도 익숙해 협소주택의 협소함보다는 주택의 자유로움에 매력을 느껴왔던 터였다. 목표가 일찍 세워진 만큼 건축주는 직장 생활을 하며 5년 동안 서울 내 작은 집들만 찾았다. 주택에는 작은 상가도 넣을 생각에 어느 정도 유동인구와 교통편도 고려해야 했다. 그런 와중에 건축주가 접한 스몰러 아키텍츠 최민욱 소장의 세로로 프로젝트는 건축주에게 깊은 인상을 새겼다. 그간 봐왔던 땅들에서 다시금 가능성을 읽을 수 있을 것 같았다. 건축주는 최 소장을 찾아 부지 선택부터 논의를 시작했고 창신동 이 땅에서 재작년 첫 삽을 떴다. 땅과 가능성은 찾았지만 그게 집으로 지어지는 과정은 별개로 순탄치 않았다. 건축주도 건축가도 상당히 고생하며 포기하고 타협하고 포기도 타협도 어려운 부분은 일일이 직접 해야 했다. 준비해도 쉽지 않았지만 건축주는 이치하우스로 도심 속 주택의 자유를 쟁취해냈다. 도심 속 협소주택을 설계할 때 중요하게 고민하는 부분 중 하나는 창호의 위치와 크기이다. 집이 작을수록 다양한 창을 계획해 가급적 창밖으로 트인 시야를 확보하도록 한다. 다양한 시야를 만들게 되면 작은 면적에서 오는 공간감이 상쇄되기 때문이다. 사생활 보호가 필요할 땐 커튼으로 조절하면 그만이다. 또 전면의 넓은 창호는 이삿짐 반입을 위해서도 필수적이다. 가구 반입을 위해서 보통은 계단을 활용하지만 협소주택에서는 계단을 최소화해 내부 공간을 극대화하기 때문이다. 이 때문에 전면 창호를 넓게 계획하고 가구 반입구로 사용한다면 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다. 협소주택은 땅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고민도 연속이다. 상가와 주택이 함께 들어가는 4층 규모의 건물을 협소한 대지 위에 올려놓는 일은 그만큼의 검토가 필요했다. 최민욱 소장은 건물을 어디에 위치시키는지, 주차장과 출입 방향은 어디로 하는지 등에 따라 주택의 효용성이 크게 달라진다며 내부 공간 계획에서도 최적의 공간을 찾기 위한 검토를 반복한다고 전했다. 또한 작더라도 수익성을 목표로 하는 건축물인 만큼 건축 디자인에서도 세심한 터치가 필요했고 이 모두는 예산 안에서 이루어져야 했다. 이런 고민의 결과로 나타난 이치하우스는 파사드에서부터 층마다 매스를 조금씩 틀어 나타난 엇갈림으로 위트 넘치는 존재감을 드러낸다. 이는 재료의 색상에까지 차이를 줘 보는 이로 하여금 그 대비가 한층 더 뚜렷하게 느껴지도록 한다. 1, 2층에는 지금은 와인바가 입점해 있는 근린생활시설이며 그 위로는 단독주택이 자리했다. 주택 부분인 3층에는 서재와 침실, 드레스룸, 욕실이, 4층에는 주방과 거실이 자리 잡았는데 4층은 일주사선 영향으로 발코니가 만들어져 마당 한 뼘이 아쉬운 협소주택에서 탁 트인 마당이 되어준다. 각각의 층이 저마다의 역할과 색으로 구분되어 이름 지어졌다는 이치하우스. 여러 요소를 고려한 구조와 디자인이 그 이름에 걸맞게 이치에도 맞아떨어지는 듯하다.